지난번에 올린 휘낭 버닝 투탱 덱은 성능은 좋은데 체력 조절 난이도가 높은 단점이 있습니다. 큐바와 바공한테 땅콩을 줘야 해서 딜로스 및 힐로스가 나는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휘낭 대신에 저저번 시즌에 저를 일 위로 만들어준 귀여운 그린티를 써보겠다는 생각으로 테스트를 했는데요. 결과는 이렇습니다. 아, 방덱 뭘로 바꾸지? 토핑과 비스킷 없이 내실에 의한 체력을 보면 제 본계정 오초월 휘낭시에는 육십육만 구천구백사십사, 오초월 그린티는 육십삼만 오천이백오십오, 오초월 기준으로 봐도 그린티가 훨씬 낫습니다. 휘낭시에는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나온, 나온 지 이 년 반이 더 넘은 오래된 쿠키입니다. 그래서 킹덤을 꾸준히 하면 자연스럽게 오초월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린티는 작년 십이월에 나온 쿠키입니다. 제가 몇몇 영상으로 말했지만 무소과금일수록 선택과 집중으로 토벌 쿠키 위주로 육성을 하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계정 상태가 이렇게 됩니다. 아라캔디 불사에 투자를 해서 그린티는 자연스럽게 별이 났습니다. 그래서 땅콩 토핑이 없어도 체력 조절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부계정 오초월 휘낭의 체력은 육십사만 오천육백칠십팔, 노란이별 그린티는 사십오만 오천백이십삼입니다. 그래서 큐바와 바공에게 땅콩을 주지 않아도 됩니다. 본계정은 큐바한테 체력 보호를 주는 것으로 체력 조절이 됐습니다. 땅콩을 넣는 것보다는 체력 보호를 넣는 것이 딜로스 및 힐로스가 덜 나서 여러모로 세팅에 이점이 있습니다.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했지만 지금은 심일 때문에 똑같은 방덱 상대로도 이기고 지고 하는데요. 이 덱은 그러한 변수 케이스를 제외하면 대부분 승리했습니다. 대신 골치가 없어서 뇌신이 있는 덱한테 약합니다. 방덱으로 하면 뇌신 덱한테 패배할 가능성이 높으니 공덱 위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 때문에 바공 또는 버닝을 빼고 골치를 넣어봤는데요. 그러면 딜이 부족해서 승률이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휘낭보다 그린티가 좋나요? 네, 휘낭보다 그린티가 좋습니다. 시즌 버프 때문에 휘낭을 사용해보려고 했는데 그린티를 쓰는 게 더 좋네요.
정화하리라. 어서 어서 의심하세요.
이기면 전부 가져갈게요.
들어갈 수 없다. 어서 정화하리라. 진리를 향한 여정. 들어갈 수 없다.
이기면 전부 가져갈게요.
의심하세요.
이기면 전부 가져갈게요.
들어갈 수 없다. 진리를 향한 여정. 하리라.
의심하세요.
어서 진리를 어서 진리를 향한 여정. 정화하리라.
이기면
나의 여왕을
진리를 향한 여정.
나의 여왕을 위해.
의심하세요.
나의 여왕을 위해.
이기면 전부 가져갈게요.
나의 여왕을 위해.
하리라. 하리라.
나의 여왕을 위해.
진리를 향한 여정.
이기면 전부 가져갈게요.
진리를 어서 진리를 향한 여정. 정화하리라.
이기면
진리를 향한 여정.
의심하세요.
어서 어서 정화하리라. 진리를 향한 여정.
의심하세요. 의심하세요.
어서
의심하세요.
진리를 향한 여정.
의심하세요. 의심하세요.
진리를 향한 여정.
의심하세요.
정화하리라.
의심하세요.
진리를 향한 여정. 정화하리라.
의심하세요.
어서 어서 진리를 향한 여정.
의심하세요.
이기면 전부 가져갈게요.
의심하세요.
진리를 향한 어서 정화하리라. 진리를 향한 여정.
의심하세요. 의심하세요.
진리를 향한 어서 진리를 향한 여정.
의심하세요.
이기면 전부 가져갈게요.
의심하세요.
진리를 향한 여정.
의심하세요.
어서 어서 진리를 향한.